다음.
부로 함왈 이제라 차자여 수인 수인소 불능수하며 행인소 불능행하니 세한 연후에야 지송백지 연후준이 지송백지 후준이 시 시지 영여지 불능상념예로다. 역주 세한 연후 지송백지 후주 이 내용은 논어 자한해 보인다. 증주 부로는 어, 향지 어, 고년자라. 이제는 친기 소수 소행이 이어인예라. 후주는 위 후어 중, 중목지 주라.
네, 조하고 있습니다. 주가 아닙니다. 조라고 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예.
아, 조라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위에 보면 함령이란 말이 있었어요. 그죠? 함령, 함. 근데 우리 지금 보면 부로 다음에 함자가 나오죠. 그죠? 부로, 함, 말 이렇게 나왔어요. 부로, 뭐 아버지가 넓다 이런 뜻이 아니고 동네에서 나이가 많은 고령자, 나이 많은 사람. 동네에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한번 모두란 뜻이에요. 모두. 우리 모두 곁에 있었죠? 그죠? 모두 왈, 다음같이 말했다. 이제 그 다음엔요, 찾아. 자, 이거 찾자 해놓고요. 사람에 대한 통칭, 통칭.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이때 아들 저는 사람이라는 통칭. 이 사람 할 적에는 차인도 되지만 차자도 됩니다. 차자. 제, 오늘 감탄 종결사. 감탄을 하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어떤 걸 붙여주면 좋겠습니까? 의미, 뭐뭐도다, 뭐뭐구나. 이렇게 붙여주면 좀 감탄 느낌이 나죠. 자, 원래는 <coughs> 차자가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가 있고 제입니다. 원래는.
차자, 이 사람, 이게 주어예요. 요거는 특이하다, 이자는 다른 이자지만 이제 특이하다, 특별하다. 제 특별하구나. 이 사람 특별하고. 근데 여기 앞에 먼저 나가, 앞으로 툭 튀어나가 있죠, 그죠? 보어를 강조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특이하구나, 특별하구나. 이 사람은 원래는 차자 이제인데요. 근데 앞으로 이제가 앞으로 도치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수 지키다. 그 다음에 이는 남입니다. 남. 소 뭐뭐 한 것, 뭐뭐 한 바 뒤에서 꾸미지요. 소는 불능 뭐뭐 하지 못하다. 이때 뭐뭐 할 수 없다도 뭐뭐 하지 못하다. 그 다음에 수 지키다. 음, 해석하네. 그죠? 요거 보세요. 남이 여기 주어예요. 남이 요거 뒤에 지키지 못한 것. 지키지 못한 것. 뒤에서 꾸미죠. 남이 주어 지키지 불능수 지키지 못한 것을 지키다. 그죠? 그죠? 지켰다. 그죠? 그죠? 지켰다. 또 뭐였으면 행 행하다. 또 인 남이 소불능행 앞에 가고 바로 연결돼서 이제 해석이 가능하죠? 예. 가보시죠. 남이 불능한 행하지 못한 것을 행하다. 행했다. 예. 해석됐죠?
예.
남이 지키지 못한 것을 지켰고 남이 행하지 못한 것을 행하였다. 이러니까 이 사람이 특이하다. 이랬죠. 특별하다. 세한연후. 자, 우리 많이 나오는데요. 이때 세는 설날 세자입니다. 설날 세자예요. 추위 한자예요. 뭐 옛날엔 설날 전후로 되게 추웠던 나이에요. 그래서 설날 전후에 추위가 강한 매선 추위. 이게 세한이에요. 세한. 그래서 매우 심한 한겨울의 추위가 세한이죠. 이거 연후 그런 후에죠, 그죠? 세한. 세한 뜻은 아시겠죠? 그러면 세한 연후. 아주 심한 추위를 지난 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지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송, 송백, 잣나무 백자죠. 이거는 뭐 이렇게 송 and 백이죠. 소나무와 잣나무죠. 그죠? 예. A와 B예요. 꾸미는 게 아니에요. 수식 필수가 아니라. 그 다음에 지, 그 다음에 후조, 이수변, 이수변이고 주가 들어가 있어요. 족, 마르다, 시들다. 소나무와 잣나무가 후치사 주격. 소나무와 잣나무가 후는 부사, 늦게, 나중에 조, 시든다는 것을 안다 이 말이죠. 제 목적. 영상으로 해줘야겠죠. 목적이니까. 세한 후에, 세한 후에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늦게, 뒤늦게 마른 것, 시드는 것을 안다. 그 다음에 시, 비로소 시, 시작 시자가 아니고 비로소 시. 그 다음 지, 안다, 역, 아까 전염병 역자라 그랬죠. 그 다음 뒤에 그 여라 그랬죠. 려, 역려, 전염병 역, 전염병 려, 역려, 전염병이요. 예? 그 다음에 지, 불능, 상, 그 다음에 염, 야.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주어 지 후치사 주격이에요. 전염병이 또 전염병은 우리 이런 말도 쓰죠. 나, 도, 너, 도, 도란 말도 쓰죠. 그때 뭉에서 보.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하지 못하다. 상서로. 여기가 전염시키다. 전염시키다. 염. 전염할 때 염이 어디 어떻게? 전염병도 서로는 모르게 형제지간이 되겠죠. 서로. 서로 전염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 비로소 알게 되었다 이 말이죠. 야는 서술적인 의미로 그렇죠. 비로소 요번에 그, 그게 아주 가르카르카 대단하니까 전염병도 일단 도라고 계속해요. 전염병도 서로 형제간 서로 전염시키지 못하고 그는 전염하지 못한다는 것을 비로소 지 알았다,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정주 보겠습니다. 부로는 제가 말씀드렸어요. 마을에서 연세가 많으신 분, 나이가 많으신 분. 우리 역주에 보면 부로 해놓고 뭐 나왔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향, 향이 나와야 되죠? 향지. 그 다음에 그 다음, 그 다음 무슨 자예요?
고년지.
아, 그렇죠. 연자 나왔죠. 그렇죠. 고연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부로라는 것은 요건 마을이에요. 마을. 마을 향자예요. 마을의 고년자. 아, 요건 나이연자예요. 우리 지금 어떻게 쓰죠? 고령자라 그러죠. 그렇죠? 고령자 그렇죠. 이때 령은 뭐예요? 이영자 쓰죠. 그죠? 이 고년자는 고령자 뜻이에요. 그러면 마을의 고령자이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아까 위에서 이제 일어났었지, 그죠? 이제 찾아 이랬죠. 아, 이 특이하구나, 특별하구나, 이 사람이. 그래서 이제, 특이하구나, 특별하구나, 이렇게 이제는 그런 뜻이죠. 이건 뭐냐? 쟤는 뭐뭐구나, 존하는 감탄종류사를 그랬어요. 그랬더니요. 이것은, 어, 칭, 요때 칭은 칭찬하다. 칭찬하다, 칭자. 또 칭하다 칭자, 그리고 또 칭찬하다 칭자. 칭찬할 때 요 칭, 요 칭 그대로 써요. 칭찬하다. 기, 그 다음에 소, 수, 그 다음에는 소행, 그 다음에 이, 어, 있냐 이랬어요. 자, 요거, 요거 조금 보시면 해석 가능합니다. 보시면 바랍니다. 오늘 그가 혼이 얘기하는 거죠, 이거. 지킨 것, and 행한 것. 유곤이 그가 행, 지킨 것과 행한 것이 요게 주어예요, 주어. 것이. 것이 어떻게 다르다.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 이거는 뭐뭐와 비교. 이건 남, 남과 다르다. 남과 다르다. 어떤 다르다 해석해요. 남과. 어 대신에 우라 호소도 돼요. 우리 비교니까 우리나라 와 이렇게 되니까 이건 and와 뜻하고 달라요, 그죠? 어떻게 그가 지킨 것과 요 and 행한 것이 행한 것이 어떻게 어인 남과 다르다는 것을 그것을 목적 그것을 칭찬한 것이다.
양은 서술이면 정사고요. 여기 해석됐죠? 그 다음에 후조 나옵니다. 후조. 늦게 시든다. 이건 뭐랄까, 위. 위 나오면 어떻게 됐어요? 뒤에 것. 뒤에 것을 말한다. 문법 시간에 우리가 보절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놨었어요. 그죠? 놨었어요. 은을 써도 되고, 위 대신에 은을 써도 되고, 와를 써도 됩니다. 위, 후, 어. 음. 그 다음에 중, 목, 중목지, 조. 이상이라서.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요때 후는 동사입니다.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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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입니다. 늦다. 부사가 아니고 늦다. 중. 내가 무리중자 간철 쓴 거예요, 사람. 이렇게 열어. 나무. 가. 어떻게? 시드는 것보다 늦은 것을 말한다. 했겠죠? 후조란 것은 중목, 여러 나무가, 후치사 주격, 여러 나무가 시드는 것보다 늦게, 늦은 것을 말한다. 없다. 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달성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